안녕하세요. 이렇게 좋은 날 소풍 와서 행복합니다. 반갑습니다. 김양입니다.
소풍하면 경주잖아요. 예, 경주라서 더 소풍 기분이 납니다.
네.
안녕하세요, 인선입니다. 반갑습니다.
여러분 만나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. 김태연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아! 오늘 있잖아요. 저희만큼 중요한 분들이 있습니다. 이분들 소개 빠지면 안 되겠죠?
맞습니다.
네.
네, 소풍에 없어서는 안 되는 소중한 분들, 우리 행님들.
네.
바로바로 소풍 밴드팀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 쳐주세요. 야, 이 짧고 완전 완전 끝나버렸다.
아.
아, 간지러워.
그러니까요. 아니 어깨가 어깨가 자연스럽게 이렇게
아, 진짜.
그렇죠.
움직여가지고 너무 좋네요.
예.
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
네, 건반에 이제 박찬 행님, 기타의 조성준 행님.
네. 오.
박수 한번 주세요.